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오늘도 쓸데없는 거 하나 만들어 봅니다. 여기 샤워 꼭지 이거 버려야 되죠. 또 여기 꼬다리가 부러졌으니까. 근데 이게 상당히 웃겨. 이게 다모아라고 그 뭐 천냥집에서 옛날에 샀는데 너무 수준 높고 질이 좋고 기능이 다양해서 이거를 내가 열 몇 개를 사놨었어요. 근데 여기저기 어디 들어가 있고 그렇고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요거는 그냥 이렇게 쓰면은 샤워가 딱 구멍에서 사방에서 나오고 가운데 나오고, 그리고 요거를 또 돌려요. 돌리면은 이게 또 이렇게 돌리면 가운데서 직사가 돼요. 직사가 되는데 이거 화장실에 이렇게 걸어 놓고 하면 비데 안 되는 집에서는 직사를 해놓고 비데를 쓸 수도 있고요. 이 용도가 다양하고 좋아요. 그런데 이 1,000원이었어요. 여러 개 샀었는데 <laughs> 지금 어디 들어가 있는 걸 찾기가 그래서 못 찾았는데 여기 똑 부러졌어요. 누가 쓰다가 부러뜨렸어요. 그래서 요거를 연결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. 이제 요거 호스 부들부들한 거예요. 이 호스를 이제 속 박으려고 그래요. 이 안에 속을 박으려면 이 안에 면적이 얼마큼 잘라내야 되냐면 여기서 요만큼, 표시만큼은 잘라내야 속 박아져요. 속을 박아 놓고 본드로 다 이제 방수 처리하면서 연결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이제 호스를 갖다 오렸어요. 오려내고 나면 가늘어지니까 여기다 속을 박고 박을 때 본드 칠해서 이렇게 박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속 박을 자리에다가 본드 칠을 다 했어요. 본드 칠을 하고 깨진 놈을 여기다 이제 또 속 박아서 놓고, 이렇게 모가지가 부러졌던 그 나사 요 부분만 부러졌던 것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됐어요. 그리고 안에 약간의 연질인 말랑말랑한 호스를 이렇게 내경으로 넣어 가지고 속 박으면서 본드 칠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안에가 설령 쓰면서 꼭지가 흔들흔들 한다 치더라도 그렇게 부러지진 않아요. 안에 신축성이 있으니까. 그리고 요것은 이제 속 박는 것이고, 밖에 겉을 박고 속 박으면서 지름이 가늘어졌으리라 생각하지만 실제 물 나오는 구멍은 이거보다도 훨씬 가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 이제 요 부분이 손톱 끝에 요 부분이 이제 그 고무 바킹이 닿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요거를 칼로 다 매끈하게 반듯하게 잘라줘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잠궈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샤워기 이거 고무를 버려야 될 상황이지만 이 샤워기 기능이 너무 좋고 여러 개 사놨는데 못 찾으니까 이제 이거를 계속 쓰려고 이렇게 돌리면 직사, 또 이렇게 돌리면 분사. 그리고 이 기능이 참 좋아요. 그 1,000원짜리 치고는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정말 이 아이디어가 있는 그런 상품이어서 내가 여러 개 사놨었는데, 여러분들이 쓰다 보면 참 기능 좋고 새로 나온 물건들이 옛날에 이 기능을 못 따라 할 때는 고쳐야 된다. 그럴 때는 이렇게 부득이하게 고쳐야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속을 박아서 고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병원에 근무할 때 병원에 이제 칼을 갖고 다니면서 카에다가 뭐 별의별 거 다 이렇게 막 그 용품들, 의료용품들 싣고 다니면서 밀고 다니는 구루마 같은 카가 있어요. 그거에 요 발모가지 요 밑에가 이제 이게 카 다 기둥이라 그러면 요 밑에 바퀴가 달려 있을 거 아니에요. 바퀴가 달려 있는데 하필이면 요 모가지를 딱 부른 거예요. 그 간호사들이 여자들이 뭐 한 200 몇십 명 됐는데, 아니 뭐 서로 핑계대고 뭐 이야기하라면 말을 안 해. 뭐 성질을 부리다 그랬는데 어떻게 했는지. 그래서 그걸 고쳐달래요. 안 그러면 카고 통째로 큰 걸 다 사야 되는데, 안 그러면 한 개, 네 바퀴 중에서 한 개가 끼뜨끼뜨해서 쓰지도 못하고 뭐, 다급한 상황이 되는데 그걸 붙여달래요. 그 본드로다가 이 테두리 본드를 붙여서 쓸 일이 아니고, 그건 한번 건드리면 또 부러지니까. 국리 끝에 이제 그때도 이런 식으로 그 PVC 파이프를 하나 주스다가 똑같은 굵기의 거를 이제 잘랐어요. 이렇게 속을 오려내고 그 내경에 맞게 속바퀴를 했어요. 속바퀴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주니까 까딱 없어요. 지금도 안 부러졌죠, 그거는. <laughs> 이 속 박는 기술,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. 속박을 만큼의 내경이 정확하게 맞는 걸 사러 다니는 거는 바보예요. 아무거나 갖다가 거기에 맞는 걸 잘라 가지고 딱 내경을 그려서 잘라서 싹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살아난 거예요. 이거 뭐 다른 거 없어요. 이거 나사 부러진 거 있죠. 요것만 연결해 주면 되는 건데, 그 연결되는 부분에 속을 박아서 연결한다는 거, 그리고 속 박아서 내경이 좁아지지 않는다는 거, 안에 물 나오는 구멍 이거보다 훨씬 가늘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살려봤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이제 생활하시다가 뭐 부러지거나 이러면 겉 박든지 속을 박든지, 그래서 보강을 해서 또 수명 연장하고 쓸 수 있다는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함부로 버릴 때 한 번 더 생각을 해 보세요. <laughs> 재밌어요, 아주. <laughs> 오늘 제 모습은요, <laughs> 이렇게 생겼지 뭐. <laughs> 여기는 부산이고요. <laughs> 오늘 제 모습은 이래 이래. <laughs> 이 뭐 안경도 쓰고. <laughs> 아이고, 네, 웃긴다. 이렇게 봐야 되나? 이렇게 봐야 되나요? <laughs> 그렇습니다. 뭐든지 아끼고 생각하고 또 뭔가 더 이렇게 발전되는 그런 거를 만들려면 저런 걸 해야 돼요. 그래서 저런 경우는 이제 자전거 같은 경우도 그 용접되는 부위 안에다가 내부에다 녹는 그 합금들을 넣어놓고 확 가열하면서 밖에서 떼면 안에도 동시에 녹아서 안밖으로 용접이 탁 돼서 튼튼하게 되거든요. 요런 거 같은 경우들, 요런 속에 요거 밖에 용접하면서 안에도 녹거든요. 다 요런 데 보면은 다 자전거들 그렇게 안팎으로 밖에만 떼어지만 안에도 벌써 이 가루들이 있어요. 안에서도 뭐가 양쪽 용접이 돼요. 이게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는데, 이런 경우도 이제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지만 싸구려니까 그렇게 튼튼하게 할 수는 없고, 이런 경우는 좀 이 모가지 안에 내부를 조금 두껍게 했으면 싶어요. 두껍게 해도 뭐 아무 상관없는 건데, 들어가는 그 호수, 물 공급되는 호수는 가는 구멍이더구만요. 한 8, 9mm 되려나? 그렇더구만요. 그러니까 이거 만들 때 좀 신경을 더 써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해요. 어쨌든 오늘은 이거를 고쳐봤어요. <laughs> 이거 샤워기, 이거 버리는 거지만 안 버리고 이렇게 좋은 거, 기능 좋은 거, 비데 역할도 할 수 있는 좋은 거는 샤워기를 한번 고쳐봤어요. 이게 모가지 떨어지면 다 버려야 되잖아요. 근데 안 버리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렇게 연결했어요. 살아났어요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